지난 이야기. 단식원에 들어가서 다리를 다치고 마는데 과연 살을 뺄 수 있을 것인가? 5일차 아침에는 바질 소스랑 토스트 나와서 행복했고요.
오늘도 다리 때문에 산책 대신 깔짝깔짝 운동해줬는데 훌라후프가 원래 이렇게 무서운 거였나?
미니 만화방 같은 공간에서 편집 좀 해주고 좀 추웠는데 저녁에 어묵꼬지가 나왔어요.
이거 진짜 맛있는데 위가 조그매져서 그런지 3개만 먹어도 배불렀고요.
밖에 너무 추워서 언니랑 같이 실내 운동했어요. 6일차 일요일은 조금 특별한 날입니다. 1일 1식 하거나 아예 단식하면서 자유시간을 갖는 날인데요. 그래서 저는 해변열차 타고 LCT에 있는 찜질방 왔어요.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너무 좋더라고요.
다음엔 찐빵 먹으러 와야겠다.
아무것도 안 먹고 땀 빼니까 기절할 것 같아서 어쩔 수 없이 맥반석 계란 2개 먹어줬는데 그래도 회복이 안 돼가지고 스벅 가서 라떼도 한 잔 마셨습니다.
벌써 일주일이 지나고 마지막 날이에요.
과연 살이 빠졌을까요? 저는 3kg 빠져서 15년 만에 48kg대를 찍었고요. 언니는 5kg 빠져서 두 자릿수로 내려왔습니다. 후기를 말씀드리자면 생각보다 잘 먹어서 배도 안 고팠고 1인실 ocean view의 산책길도 자연 그 자체라 정신적으로 건강해지는 게 느껴졌어요. 물론 시간과 돈이 많이 들어가긴 하지만 나를 위한 최고의 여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당일 체험도 있고 원하는 만큼 지낼 수 있어서 각자 환경에 맞게 선택할 수 있는데 제가 원장님께 부탁드려서 할인 이벤트 가져왔거든요. 이제 다이어트 스트레스에서 벗어나고 싶은 분들께 진지하게 추천드릴게요.